안녕하세요. 연애 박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마음에 둔 남자에게 다가가는 법에 대해 영상을 다뤄보겠습니다. 어떻게 알게 된 남자에게 마음이 가는 경우 여자들은 이 남자를 내 것으로 만들고 싶어 합니다. 그리고 잘 보이기 위해 노력하게 되죠. 하지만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? 남자에게 무작정 직진하는 것보다 여러분만의 가치와 매력을 어필하여 남자가 다가오게끔 만들어야 더욱 오래 연애할 수 있다는 것을요. 히읗치읓. 실제로 오래가는 커플을 보면 여자 쪽보다 남자 쪽에서 여자를 더욱 좋아하고 푹 빠져있는 경우를 볼 수 있죠. 마음에 둔 남자에게 어떻게 다가가야 할까요? 그리고 내가 아니라 남자 쪽에서 나를 꼬시게끔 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? 무엇보다 여러분의 가치와 매력을 충분히 가지셔야 합니다. 남자 입장에서 여러분에 대한 소중함과 가치를 느껴야 비로소 이 여자 가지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기 때문이죠. 자주 연락하는 것보단 시간 날 때마다 연락 한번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는 남자에게 있어 여러분은 쉽게 가질 수 없는 사람이라 인식되어 더욱 연락에 집중하게 됩니다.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. 하루에 이 삼 번 연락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. 이것은 남자로 하여금 나에게 관심이 없다고 느껴지기에 연락할 마음을 사라지게 합니다. 시간 날 때마다 연락 한번 해보라는 뜻은 하루 종일 카톡에 신경 쓰기보다 여러분이 할 일 하면서 중간중간 시간 날 때마다 연락을 하라는 뜻이죠. 삼 분에 한 번씩 카톡하는 것보다 이 삼십 분 시간 텀을 가지고 한 번씩 카톡 또는 답장해주는 것입니다. 물론 이야기의 흐름을 타면 바로바로 답장할 수 있는 타이밍도 오게 되죠. 중요한 것은 매번 짧게 연락하면 남자 입장에선 여러분을 이미 가졌다라고 느끼게 될 가능성이 크고 따라서 연락에 대한 중요성을 잃어버릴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에요. 또한 남자가 말하는 대로 모두 동의하고 따라가지 않으시길 바랍니다. 적어도 여러분께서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거나 섭섭한 부분이 있거나 또는 선 넘는 발언을 남자 쪽에서 하게 되면 반드시 짚고 넘어갈 줄 아셔야 합니다. 미안한데 이 말은 좀 실례인 것 같아. 내가 생각해봤는데 이 부분은 나를 좀 서운하게 하는 것 같아. 무슨 말하는지 알겠는데 좀 선 넘은 듯해. 다음부턴 조심 좀 해줄래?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이야기를 할 줄 아셔야 합니다. 착하거나 남에게 쓴소리 못하는 여자는 자신이 좋아하는 남자에게 모든 걸 맞춰줄 때 좋은 관계를 맺게 되는 줄 아는데요. 사실 남자 입장에선 질리는 여자로 느껴지기 십상이에요. 이렇게 할 말은 할 줄 아는 여자에게 남자는 호기심을 느끼게 되고 쉽게 가지지 못하는 여자라고 느끼기에 더욱 연락도 언어도 행동도 신경 쓰게 됩니다. 남자가 이렇게 신경 쓴다는 뜻은 다시 말해 여자에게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이 생겨 신경 쓴다는 뜻이죠. 이 말은 여러분만의 매력과 가치를 남자 쪽에서 느끼고 행동한다는 뜻과 같아요. 참 아이러니하죠? 즉 내가 좋아하지만 나의 행동과 가치를 느낀 남자가 오히려 나를 신경 쓰는 상황이 벌어지는 것이 말이에요. 이런 상황이 자주 일어나면 여러분이 아닌 남자가 여러분을 유혹하려고 애를 쓰고 노력하게 될 것입니다. 그 밖에 여러 가지들이 많지만 다음에 기회 될 때 포스팅해서 좋은 정보를 가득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 연애박사였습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